오늘은 좀 그 빨리 콜 하는 거 생각해가지고 일단 콜 해볼게요.
네.
네.
일단 콜하고 나중에 어, 어 아니에요 이래도 돌아가면 되니까 그 자신 그 자신 있게 한번 해보세요.
아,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본복 삽 가능.
지금 사 스택 올렸어요.
네.
빈버프 올릴게요.
네.
네.
도핑했고. 노블 썼고.
네, 잠시만요.
버프 프리저 확인하세요. 저는 준완.
오 스택 올렸어요.
영매.
조금 이따 카운팅하고 들어갈게요.
이게 exclusive spell 이게 영매죠?
네네. 카이저.
아, 네네.
삼 초 세고 들어갈게요. 삼, 이, 일.
네.
하고요.
네.
녹화, 녹화 틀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형님이 그 극딜.
오세요. 사십삼 초요.
네.
우와.
풀렸어요.
오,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안 보인다.
오른쪽, 오른쪽으로 다 대피.
네.
좋아요. 감자.
네네.
오른쪽에 떨어집니다.
어, 피 다 깎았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bind.
나이스.
어, 프리드 개 좋아.
무적, 무적기랑 의지 계속 눌렀어요. 무서워갖고.
<laughs>
걸려서.
자, 지금부터 시작.
네, 집중, 집중.
집중해서 데카, 데카 아끼시면서 하세요.
네.
네.
네. 네.
지금님은 저거
바닥.
녹스.
비트 돌면 이야기해 주시고요. 일 분 남았을 이야기해 주세요.
네.
일 분.
네네. 이, 지금 이 분 남았습니다.
바닥 조심.
녹스, 녹스.
어, 잘하고 있습니다.
녹스 나와요.
일로, 일로 오셔야 돼요. 힐스, 힐케어. 지금 안 돼요, 힐케어.
네.
고.
나이스.
잘했어요.
갑니다. 네.
앞.
녹스.
자, 십 초 후에 meteor 떨어집니다. 우, 우, 우측 포지션. 우측 포지션.
네.
우측 포지션, 우측 포지션.
네.
먹고.
힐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네.
피싱.
녹스 조심.
요거 하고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일 분, 프레이 일 분이요.
네.
네.
뭐야, 뭐야. 아, 나 나갔다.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네네네.
집중, 집중,
안 보인다.
Fountain.
집중.
네네.
집중.
바닥.
이렇게요.
네, heal, heal, heal. Heal 지금 안 돼요. 잠깐만요. 웨폰. 네, 됐습니다.
네네.
극딜 오십 초 뒤에 할게요.
이거 다음, 다음 권능 혹시
네.
다음 권능 사십 초 후.
음, 됐죠?
프레이 삼십이 초. 프레이 삼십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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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권능 보고 극딜 할게요.
네.
네.
오른쪽 오 저 비숍 오 비숍 오른쪽에 있습니다.
녹스.
잠깐.
자, 십 초 후에 meteor 떨어집니다.
네네.
어, 빨리 떨어졌네.
어.
어, 뭐야. 아이고, meteor 못 봤네.
자, 이거 끝나고 바로 중간으로 가서 손 보실게요.
네.
손 보셔야 돼요.
어 왜 죽어?
아래로. 오른쪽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 렉 걸린다.
프레이 됩니다.
이거 바로 프레 극딜 올릴까요?
손 바뀌면 네, 프레이 올려주시고.
네, 극딜 돌렸어. 돌았어요.
네.
네. 프레이 켰습니다.
Dispel.
Dispel 켰 켰습니다.
좋아요. 녹스.
감자.
자, 너무 좋아요, 오늘. 자, 십 초 meteor.
요.
Meteor 왔어요.
네.
비숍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
네.
함께 와요. 녹두 조심.
좋아요.
가만히 있어야 돼.
네.
아, 점프하지 마.
오, dispel nice.
아, 이게 버닝 서버에서 나워 해가지고 그런가. 점프 자꾸 하네.
자, 십 초 권능이니까 중간에서 손 보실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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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만 좀 집중해서 봐주세요.
감자 떨어져요.
감자 조심.
자, 손 봐주세요. 자, 왼쪽.
아이고, 죽었다.
쪽. 이건 어떻게 피한 어째 살았지?
아이고.
어째 살았지?
이게 의지라도 있었으면은.
해도, 해도 때문에 썼어.
아 해도 때문에 살았구나.
나이스.
어 좋아요.
자, meteor 곧 옵니다.
네. 카운 카운팅 쿨입니다.
녹스.
Meteor 곧 와요.
네.
힐 써주셔야 돼요.
저 지금 거 네네. 가는 가는 중.
녹스.
아이고.
아 여기서 가야
Meteor.
어이구, 힐 썼는데.
비숍 오른쪽에 있어요. 안 돼요 지금.
녹두 조심.
네. 비숍 가운데.
자, 십 초 후에 권능입니다. 그 전에 넘길게요.
밀릴 것 같은데요?
그냥, 그냥 때려, 때려 죽일게요.
감자.
끝까지 해요, 끝까지.
나이스. 나이스요.
오,
바로 meteor.
슬로우 한 번만 넣어주세요. 늦게 한 마리 와요.
비숍님 극딜 브리핑 좀.
아 네. 파 파운틴 지금 극딜 십오 초요. 십 초.
네. 다음 권능 보고 극딜 할게요.
네네.
네.
아, 권능, 에, 아, 잠시만요. 권능 보고 meteor 한 번 더 보고 극딜 할게요. 육 번 생겼으니까 지금 십 초 후에, 십 초 후에 meteor 옵니다.
네. 메테오.
있어요.
Meteor 왔어요.
오른쪽.
자, 육 번, 육 번 발판
육 번.
육 번 발판, 육
피할게요.
아파요.
번 발판. 육 번 발판 있어요.
휴.
감자.
일격 빠졌어요.
아이고.
자, 이제 권능 오니까 육 번에서, 육 번에서 할게요. 권능 끝나고 meteor 끝나고 딜 할 거예요.
네.
자, 오 초 남았어요.
네.
권능.
윗권은
권능.
일 버프 올렸어요.
자, 자, 오 초 후에, 오 초 후에, 오 초 후에 저 meteor 오고, meteor 보고 극딜 올릴게요.
일격 빠졌.
네.
자, 극딜 하세요.
아파요.
네.
자, 지금 워낙 좋아요.
감자.
감자.
자, 십 초 후에 meteor 옵니다.
일격 빠졌어요.
파운틴 깔았어요.
자, meteor 왔어요.
메테오.
어 이게 왜
자, 지금 한 분이 왼쪽에 발판 좀 봐주세요.
슬로우, 슬로우, 슬로우 빠졌어요.
자, 왼쪽에 발판 좀.
네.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자, 자, 다, 지금 다 일 번으로 이동하실게요. 일 번으로.
네.
일 번으로 다 이동하시면서 저기 검마 좀 뺄게요.
아파요.
자, 이제 권능 옵니다.
네, 네.
자, 좋아요.
어.
자, 지금 들어가셔서 검마 잡아주세요.
일격 빠졌어요.
밀림 빠졌어요.
점프하면 안 돼요.
이거, 이거 조금
네, 조금
자, 이제 메-, meteor 옵니다.
슬로우 한 번 넣어주세요.
아파요.
네.
아파요.
아파요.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
자, meteor 왔고요.
프레이, 프레이 일 분, 프레이 일 분.
좋아요.
감자.
감자.
아이고.
자, 조심, 조심.
형, 이거는 방금 의지에 손 올려놔야지.
그지 쿨이에요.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할게요. 네네.
Fountain 없어졌어요.
자, 어, 오 후에 meteor 육
네네. Fountain 깔게요.
빼야 돼.
번에서 피할게요.
네.
육 번 생겼어요.
지금 프레이 몇 분 남았나요?
프레이 일 분이요, 일 분.
오케이. 다음 다음에 할게요. 자, 이 meteor 떨어집니다. 자, meteor랑 지금 같이 오거든요. 요거 끝나고 바로 권능 올 거예요. 자, 육 번에서 할게요.
또
육 번에서.
분명히 못 나오는 못 말한 거야.
자, 육 번에서 하시면 돼요.
어.
자, 윗권능.
예.
네.
자, 시작.
일격 빠졌어요.
몇 번 네.
자, 육 번 생겼으니까 쓰시면 돼요.
어.
형, 지금 의지 없으면 burden으로 바꿔 끼세요. 현우 형. 지금 그 다음에
어,
프레이 삼십 프레이 삼십 초.
십 초 후에 meteor입니다. 육 번에서 하시면 돼요.
버든 링을 못 찾겠어요. 큰일 났다.
프레이 삼십 초, 프레이 삼십 초.
Meteor 와요.
나중에 왔어요.
자, 다음 권능, 다음 극딜 끝나고 갈게요.
번 있어요.
아이고.
영상 들어오면 안 돼요. 지금 검마 왼쪽 포지션 해주세요.
네.
좋아요. 자, 십 초 후 meteor. Meteor 딱 오면은 우측으로 해가지고 저 육 번 쓸게요.
Fountain cool인가요?
Fountain 쿨입니다. 아 지금 설치했어요. 지금 설치했고 육 번 발판.
네.
자, meteor 떨어집니다. 떨어지고 나서 바로 권능 올 거예요.
와요. 어, 아이,
무적기.
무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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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기.
지금 프레이 돌았나요?
네네. 돌았습니다.
네, 프레이 써주세요.
네.
또 걸었어요.
아파요.
아, 아이고야.
와. 이건 좀
자, meteor 십 초.
아, 엎드렸어야 되는데.
어, 렉 뭐야.
못 봤다.
Meteor 떨어집니다.
강화레이저.
왜요?
육 번 발판.
자, meteor 피하고 나서 검마 왼쪽에서 딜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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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십 초 후 권능 오니까 왼쪽에서 딜하다가 권능 오면 저 육 번 발판 쓸게요.
갑니다.
아이,
아파요.
또 올리겠지? 말 안 해도?
자, 권능 옵니다. 권능 오면 육 번 발판 쓰시면 돼요.
네.
Fountain 걸 썼어요. 파운
Meteor 먼저 올 수도 있어요, 지금 현재. 어, 자,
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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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에, 위에 하고, 하고, 이거 끝나고 바로 meteor 올 거예요.
네. Fountain 왼쪽에 있 fountain 있습니다.
바로 meteor 와요.
아이고.
일격 빠졌어요.
왜요?
Meteor 와요.
일격.
아파요.
우리 때는 우리
Fountain 있습니다.
아, 이게 아무것도 안 보인다.
모르겠는데?
밀 설정.
자,
이거 빠졌어요. 감자. 아이고.
비쇼 극딜 얼마 남았나요?
일 프레이 프레이 일 분. 프레이 일 분이요. 일 분.
오케이, 십 초 후에 meteor 떨어지고 그 다음 십 초 후에 저 건너올 거예요. 이거 저기 meteor 건너가면은 왼쪽에 발판 봐주시고 다 왼쪽으로 이동하실게요.
네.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
자, 왼쪽으로 다 이동하실게요. 지금.
어이구.
일 번, 일 번 있어요.
와.
자, 자, 일 번에서 권능 피하실게요.
어. 데카 두 개 나갔는데 갑자기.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네네.
괜찮아요. 어떻게?
예.
밀건나?
위에.
이거 지금 얼마
네.
프레이 사 사십 초요.
남았나요, 프레이?
혼자.
사십.
감자
아, 그럼 다음 권능 보고 할게요.
네.
자, meteor 지금 십 초 떨어지니까 왼쪽, 오른쪽 진입하셔야 돼요.
네.
자, 진입하세요. meteor 떨어졌어요.
메테오. 파운틴 깔았습니다.
좋아요.
네.
강화 레이저.
아하이.
좀 더, 조금 더 돌아오죠.
조금만 더 들어오고, 조금만 더
네, 슬로우 아직 안
네.
들어오고.
갈게요.
좀 좀 좀 빼 빼고.
지금.
네, 조금만 더.
자, 다음 권능이랑 meteor 같이 옵니다.
와, 일로 와. 좀 더, 예, 지금
네.
슬로우 이거 너무, 네.
걸었어요. 네, 걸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강화, 강화.
아파요?
강화 레이저. 아이 밀 밀격당했
이게 맞아, 근데.
자, 육 번에서 피하실게요.
아. 저 아웃이요.
네, 괜찮아요.
아니, 아까
육 번 끝나면, 끝나면, 권능 끝나면 극딜 한번 할게요.
네.
네.
아, 네. 하나 와요? 이렇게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권능 올 거예요.
이렇게.
권능 왔어요.
아, 아, 음.
자, 극딜 한번 하세요. 자, 십 초 meteor. 지금 검마 자리 굉장히 좋아요. 밀격 맞지 마세요.
아이고.
이렇게 하러
자, 십 초 meteor.
안 싸우는, 안 싸울 거지. 싸울 거야?
자, meteor 떨어지고, 그 다음에 다 왼쪽으로 이동하실게요.
우리 몇 개 없는데?
meteor 떨어지고 이동하는 겁니다. 자, 바로 권능 와요.
빠지는 거.
네. 권능, 위 권능.
아이고, 이거는 어떻게 살았노?
안 보여. 둘, 강화.
아파요.
아파요?
자, 십 초 meteor. 지금 자리 좋아요.
감자.
자, 지금부터 극딜 맞춰서 같이 넣을게요.
meteor 와요.
카이저님 극딜 몇, 몇 분 남았나요?
어, 이 삼십 초요?
은월님은요?
저는 사십 초.
다시 오케이. 그러면 다음, 다음 권능 보고 극딜 넣을게요. 자, 십 초 meteor예요.
아파요.
십 초 meteor 끝나고 나서 바로 또 권능 옵니다. 왼쪽 발판 있나요?
이 번 있어요.
아, 육 번 생겼어요.
네.
오케이, 육 번.
자, meteor 곧 옵니다. meteor 옵니다.
네, meteor 왔어요.
우측으로 오세요.
윗권능.
아, 씨.
아이고, 아, 땡겨졌어.
자, 극딜 넣으실게요. 극딜 같이 넣어야 보호막까지 깔 수 있어요.
맞습니다.
십 초 meteor예요. 자, 지금 좋아요. 위치 좋아요. 태도님 왼쪽에 발, 발판 있나요?
보고 올게요. 일 번 있어요.
자, 일 번으로 다 가실게요. 일 번으로. 일 번으로 가셔서 지금 검마 좀, 좀 빼고 권능도 피하고, 자, 무적기 하고 바로 들어가셔야 돼요.
이렇게요? 신속
바로 들, 들어가셔야 돼요. 돼요. meteor 와요.
네.
Meteor 옵니다.
일격?
애교 빠졌어요.
Meteor, meteor 피하실게요. 자, 육 번 생겼습니다. 육 번.
네.
아파요.
아파요.
아니, 소전자 있잖아.
애교 빠졌어요.
아, 죽었다.
아,
자, 지금 남으신 분들끼리 극딜, 극딜 맞춰가지고 할게요.
감자.
아.
은월 삼십 초 남았어요.
아파요.
아파요.
자, 오 초 후에 meteor 옵니다. 육 번에서 피하실게요. 육 번에서.
네.
잠깐만.
이번 권능도 육 번에서 피하면 될 것 같아요. 자, meteor 옵니다. 써요.
아.
자, 십 초 후에, 십 초 후에 권능 옵니다. 육 번에서 하면 됩니다.
아, 이거 아깝다.
어. 아이고. 이거 조금 더 빼야 될까요? 이거 뭐.
네, 좀 더 빼, 빼서, 빼서.
자, 어, 지금 들어가시면 돼요. 지금 자, 오 초 후에 meteor 와요.
Meteor 보고 일어날게요. 어그로 끌리면 바로 일어날게요.
극딜 돌았나요?
분할 돌았어요.
저도 돌았어요?
저 돌았어요.
자, 그럼 지금 극딜 한번 넣을게요.
네. 오우 씨.
아, 네. Meteor. 육 번 있어요.
네.
어,
어디 갔어? 어, 저 진짜.
자, 오 초 후에 meteor 옵니다.
아니, 이거 어디 갔어?
그래요?
피씨방에서 쌈 난 거 아니에요?
<laughs>
왜 이렇게 욕을 하지?
이 질병 게임은
아,
제가 그래서 그 막 마이크 꺼놓을 때는 좀 그런 상황일 때가 많아요.
그럼 스피커 해라 하라니까요. 제가 한마디 해줄게요.
오! 이거는 너무 아프잖아.
권능 옵니다. 오 초 후에 권능 와요. 근데 meteor가 먼저 올 수 있거든요. 육 번. 육 번에서 피하실게요.
네.
meteor가 먼저 올 수 있어요. 이거. 자, meteor 오면 바로 권능 온다.
대표 오고 권능? 윗권능이에요.
무적기.
자, 다들 화이팅! 각자 연습하세요.
호령 뭐야, 방.
이 쪽에는 다 왼쪽으로 빠지셔야 돼요.
밀격 빠졌나요?
네,
왼쪽으로. 왼쪽으로 다 빠지세요.
네.
다 빠지시고 주차를 다시 할게요. 자, 일 번에서 meteor 한번 피하고 들어갈게요. meteor 오 초 남았어요. Meteor 떨어집니다.
아파요.
자, 일 번에서 피하세요.
어이,
네. 자, 들어가실게요.
와,
안 돼.
네. 육 번에서 피하면 되겠다.
네.
아,
어,
아.
와, 끌어당김 장인이네.
윗권능.
좀만 더 당길까요?
네네. 슬로우는 걸어서 천천히 올 거예요.
네, 좀만 더.
메테오.
아파요. 어.
더 땡겨.
네.
아, 제발.
오 번.
십 초 후에 meteor예요.
네. 아, 맞아.
자, 자, 다들 극딜 얼마 남았나요? 극딜.
오늘 온이요?
저도 on이에요.
네, 지금 권능 오거든요. 권능 한번 보고
네.
왼쪽으로 이동하셔도 돼요.
육 번요?
네. 요거 끝나고 바로 극딜 한번 넣을게요. 어, 그렇게 점프하면 안 되지.
아, 밑으로 점프했어야 했는데, 씨.
아니, 그냥 밑점을 하시면 돼요. 밑점을.
네네.
아,
더 옆으로.
아.
극딜, 극딜 넣으세요. 극딜.
네.
meteor 와요?
자, 지금 이제 볼, 이제, 이제 볼 거 없거든요. 이제 각자 한 개씩 남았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최후의 일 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많이 왔네요. 그래도.
오케이.
하나 남았는데 하나
오늘님 오늘 돈 걸었어요?
어, 일 패에서요?
네.
어, 네. 사실 무지성으로 아무 깜빡하고 걸었어요.
아니, 컴퓨터 안 움직이더라. <laughs>
네.
아, 여기 문이 있네요.
오, 오늘 아무껌님이 일 등 하셨네요.
아, 지각생 건 겁니까? 아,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열 시 출발이었죠? 오케이.
네네. 프리드 올릴게요. <laughs>
네, 지금 프리드 올리는데 언제 오세요?
아, 또
오늘 재료, 재료 확인하시고요.
아니, 와운버프 아직 안 받아가지고.
재료 확인하시고, 어, 용자님 혹시 와운 한번 주실 수 있나요?
그리고 와운버프 받고 <laughs> 빨리 시작해야지.